이번엔 예제 12-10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같은 방식으로 평형 매트릭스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10번 이 그림을 보면 이 변위가 생길 것으로 예측할 수 있는 곳을 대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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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P1, 얘를 P2, P3, Q1, Q2, Q3, Q4, Q5, Q6 평형 매트릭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평형 매트릭스는 1번 평형 매트릭스 A, 이 문제의 경우 1, 2, 3, 1, 2, 3, 1, 2, 3, 4, 5, 6 총 6개, 1, 2, 3, 4, 5, 6, 0, 1, 1, 0, 0, 0, 0, 0, 0, 1, 1, 0. 그리고 3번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번 전부재 강도 매트릭스 S. 이 경우 문제를 보시면 여기 단면 2차 모멘트가 2고 여긴 I고 여긴 없으니까 뭐 I겠고요. 길이는 L, L, L이고. 그러면 4, 2, 2, 4인데 여기는 이제 단면 2차 모멘트가 2배니까 곱하기 2, 4, 2, 2, 4, 4, 2, 2, 4. 길이는 모두 같으니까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구조물 매트릭스 K를 구하면 A 곱하기 S 곱하기 A transpose는 K 이렇게 구할 수 있고, 그리고 이 경우는 부재력이 있는데 반은 여기서 반은 여기로 바로 떨어지지만 이것은 이제 절점의 부재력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Q를 구해야 됩니다. 하중을 구하기 전에 Q를 먼저 구해야 됩니다.
4번 QFEM 얘를 먼저 구해줘야 합니다. 이건 아주 간단한데 이렇게 부재가 잘렸다고 보면 얘가 오메가고 여기 얘가 L일 때 좌우 부재력은 12분의 오메가 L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2분의 오메가 L 제곱 플러스 12분의 오메가 L 제곱 0, 0, 0, 0 이렇게 되고, 여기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이제 하중 P, 하중 매트릭스는 P는 P0에서 마이너스 A의 Q, F, E, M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1번, 2번은 하중이 없고 3번의 경우, 이 3번의 경우 오메가 L의 반이 하중으로 가고 마이너스 A의 QFEM을 구해서 6번 D 변위 매트릭스, 변위 매트릭스는 K의 inverse의 하중 매트릭스 곱하기 변위 매트릭스고, 마지막으로 부재력 매트릭스는 S의 A의 transpose D의 QFEM을 곱하면 부재 매트릭스를 구할 수 있습니다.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3x6, 3x 6 행렬을 만들고 0, 1, 1, 1, 0, 0, 0, 0, 0, 1, 1, 0 마이너스 1 나누기 L, 마이너스 1 나누기 L, 1 나누기 L, 1 나누기 L, 0, 0. 얘를 평형 매트릭스 A에 저장을 하고 이제 6x6 전부재 강도 매트릭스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8, 4, 4, 8 이렇게 쭉 0을 넣고 4, 2, 2, 4, 0 넣고 4, 2, 0, 0 계속 넣고 2, 4, 2i 나누기 L, 얘를 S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A 곱하기 S 곱하기 A의 transpose는 K 구조물 강도 매트릭스가 나옵니다.
그런 다음에 QFEM을 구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1, 1, 0, 0, 0, 0 오메가 오메가 곱하기 L의 제곱 나누기 12, 얘가 QFEM, QQ라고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중을 구하면 1번, 2번은 없고 오메가 곱하기 L 나누기 2 마이너스 A QQ 이렇게 구하면 하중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K의 inverse의 하중을 곱해서 변위 매트릭스를 구하고 A의 S 곱하기 A의 transpose의 변위 매트릭스의 QFEM을 더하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부재력을 구할 수 있습니다.